자, 구정 첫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정겨운 시골길 풍경입니다. 어, 밤새 서리가 내려갖고 뽀얗네요. 쿵덕. 어, 저 집은 볏, 볏집을 아직도 안 걷었네. 아, 볏집 갖고 갈까, 여보?
얼른.
아, 근데 지금 안 되겠지.
아, 버섯 키우는 거.
어, 버섯 키우는 거. 여보, 저기 봐. 저 산에서 물 내려가고 저기 얼음 얼은 거 봐. 저기 오른쪽에.
그러네.
이 산이 작은 산인데도 물이 많네.
그러네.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최근에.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이 차가 <clears throat> 한 대도 없네. 우리밖에 없네. 아, 이 동네 내 친구 중에 교대 간 애 있는데. 머시마. 걔는 예천고등학교 갔다가 교대를 갔지. 아니다, 사범대를 가서 수학선생 하는 것 같더라.
그게 급여가 많아.
아, 그래?
응. 초등보다 중고등이 급여가 훨씬 많아.
고등학교 수학선생 하는데, 아, 옛날에 내가 그 어릴 때 보던 모습하고 지금 모습 보면 못 떼졌더라, 얼굴.
선생하면 못 되지, 특히 수학 선생님. 수학 선생님이 오빠보다 급여 작아.
우리 회사 대리도 여보 연봉 팔천오백 나온대.
뭐, 여보도 그냥 그거 해. 그러면 백이 정도.
아닌지 간부가 백이 정도 나면 대리보다 작아지.
아, 그래?
그럼. 그래서 직책을 떼잖아. 돈 안 주려고. 아, 저 봐라, 여보. 어. 아궁이에서 불 지피는 것 같다. 연기 막 올라오네. 멋있다, 그자?
저게 촌의 풍경이다.
그러니까. 보는 관점에서는 이쁠 수 있는데, 저 불을 떼는 관점에서는 콧구멍 새까매질 수 있거든.
눈도 따갑고.
춘란을 산책하러 한번 가야 되는데.
어디?
춘란,
그거 어디에서 하는데?
합천,
가면 되지, 그러면.
황매산.
그래, 가자.
어,
산에, 산에 가는 건 좋아한다.
그래.